크고 작은 동물들을 만들었단다. 사람도 내가 다 만들었어.
뭐야? 뭐야?
나는 모든 사람의 주인이다.
엄마 있잖아. 11,000원은 해야
그리고 내가 너를 보살펴 준다.
좀 더 싼 건가? 그거는 왜?
너에게
다시
무엇이 좋은지 내가 잘 알고 있다.
멍멍.
내가 나를 굳게 믿어야
멍멍.
이렇게 날마다 올려야 되는 거 알지?
한다. 그 말을 듣고 욥은 자기 자신을 알게 됐지. 하나님, 엄마 나 그런데 5분 읽고 스티커 동그라미 쳐?
안 거야. 엄마 폰 어디 있어?
응, 조는 5분 이상. 너, 거기 봐봐.
하나님께 잘못을 알게 되었지. 하나님께 자랑과 자기가 왜 이런 병에 걸려 아파해서 해야 하느냐고 따졌던 것이 잘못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지. 그렇게 말하는 것은 내가 제 마음대로 하나님이 틀려서 하고 말하는 것과 같이
내 집에 사람이 많아.
때문이었지. 욥은 이제 아주 공손하게 말했단다.
여기가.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버릇 없이 말한 것은 잘못했습니다.
이리 와봐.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잘못된 말을 한 제 친구들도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 너와 네 친구들을 용서해 주겠다. 욥은 비록 가난하고 심한 병에 걸려 아팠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변하지 않았어.
멍.
사탄의 기대는 이번에도 완전히 빗나갔어. 그 후 욥은 병이 나아 몸이 건강해졌단다. 온몸에 가득했던 종기들을 깨끗이 사라져서 그리고 원래 자기 집으로 돌아가 살게 되었지. 욥의 형들과 친구들을 욥을 찾아왔단다. 그 사람들은 전부 욥에게 돈을 조금씩 주고 갔어. 욥은 그 돈으로 양을 사고 소를 산단다. 얼마가 지나지 않아 욥은 다시 부자가 되었지.
이거
그전보다 훨씬 더 큰 부자가 되었단다.
간지러워. 이상한 건 물 부족이라는 뜻이야.
하나님께서 더 큰 부자가 되도록 도와주셨거든. 욥은 다시
로마 장군 백장종의 종. 이스라엘은 자기 나라 사람이 다스리는 것이 아니었어. 대신 다른 나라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었지.
엄마 이거 좀
그 사람이 누구냐 하면 저 멀리 로마에 사는 황제였어. 황제는 많은 군인들을 이스라엘에 보냈단다.
다시 자유였었어.
로마에 사는 황제가 보낸 로마 군인들은 이스라엘을 다스렸어.
엄마 이거 뭐야? 엄마?
그걸 좋아하는 이스라엘 사람은 하나도 없었단다.
어, 얻었어.
이스라엘 사람들과 로마 군인들은 당연히
뭔가를 받았어.
자녀를 얻었어.
사이가 좋지 않았어. 가버나움이라는 동네에도 군인들이 많았지.
다시 7명의 아들과 3명의 딸을
그 군대의 대장이 있는데 그 대장을 백부장이라고 불렀단다. 100명이나 되는 군인의 대장이었거든.
얻었단다. 욥은 그전보다 훨씬 더 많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었어.
그런데 이 백부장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히지 않았어. 오히려 이스라엘 사람들과 친구처럼 잘 지냈지. 이 백부장은 이스라엘 사람들과 친구가 되었는지 아니?
하나님께서 여자 나
어느 날 백부장은 가버나움 사람들이 새 회당을 짓고 싶어 한다는 말을 들었어.
저하 없이 주신다는 것을 확실하게 믿었거든.
회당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교회야. 교회를 지으려면 아주 많은 돈이 필요했어. 하지만 가버나움 사람들은 돈이 많이 없었단다. 부자가 아니었거든. 그때 로마군의 백부장이 이렇게 말했어.
이집트의 왕자 모세, 야곱의 식구들은 모두 이집트로 가서 살았어.
회당을 지을 돈은 내가 내겠습니다. 난 이스라엘 사람들과 하나님을 사랑하니까요. 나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고 다른 나라에서 온 군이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을 좋아한다는 이유야.
세월은 흘러
그 말이 가버나움 사람들은 아주 기뻐했지.
야곱은 죽은 지도 오래되었지.
로마 군대 백부장이라는 새 회당을 지으면 그냥 주겠다고 하니까 말이야. 그 후로 백부장은 이스라엘들은 친구가 되었지.
요셉과 그의 형제들도 모두 죽었단다.
그러나 어느 날 백부장 종 한 사람이 병에 걸렸어. 조금이 아니라 굉장히 많이 아프게 되었단다.
그렇지만 그 자손들은 여전히 이집트에 살고 있었어.
곧 죽을 것만 같았어. 자기 종들을 잘 살펴보피던 백부장은 마음이 아주 슬퍼졌지.
야곱의 자손들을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부른다고 했지.
자기 종이 병들어 이렇게 많이 아파하는 것 때문에 무척 괴로웠지. 누가 이 사람을 고쳐줄 수 있을까? 그래, 아, 예수님이야. 예수님은 어떤 병도 고칠 수 있으시지.
이스라엘 민족은 이집트에 있는 고센이라는
그런데 예수님이 고쳐주려 하실까? 난 이스라엘 사람도 아니고 다른 나라에서 온 군인이잖아. 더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로마군들을 좋아하지 않아.
땅에 살고 있었단다. 옛날 하도 오래되고 파라오도 죽고 세월이 많이 흘렀단다.
예수님도 날 좋아하시지 않을 거야. 그분께 도와달라고 말할 용기가 없군. 그렇지만 회당에 모이는 내 친구들은 다 이스라엘 사람들이야.
새로운 사람의 왕이 되는 이집트를 다스렸지.
그 사람들에게 부탁하면 예수님도 들어주시지 않을까? 백부장 회당에 가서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자기 종이 병들었다는 것을 말했지.
이집트의 사람
예수님에게 가서 내 종의 병을 고쳐달라고 부탁해 주세요.
요셉의 민족은 전혀
나는 그런 말을
어, 나와, 나와.
모르는 사람들이었어.
할 용기가 없어요. 예, 그렇게 하시죠. 회당에 모였던 사람들이 대답했단다.
내려와, 내려와.
백부장을 위해 우리가 예수님에게 부탁해 보겠습니다. 당신은 우리 친구니까요.
좋아도 선생님한테 읽어서 올리자.
사람들은 당장 예수에게 달려가 부탁했지.
좋아, 너 이야기 성경.
요셉은 누군지 전혀 모르는 사람이 파라오 총리였어.
주님, 백부장의 종을 고쳐주세요. 원래 로마군들이 우리와 친구가 아닙니다. 하지만 백부장은 달라요.
여러분,
우리가 희망 회당을 지을 수 있도록 돈을 내
예전에 요셉이 이집트의 총리였다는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좋아하지요. 자기 종도 잘 피는 사람이고
것도 몰랐어. 이집트의 신원이 들어 파라오라는
지금 자기 종들이 병들어 있는 이 백부장이 아주 슬퍼하고 있답니다. 제발 그 종을 고쳐주세요. 백부장이 예수에게 달려가서 도와달라고 말할 용기가 없었단다.
사람은 있는 사실도 몰랐지.
그 말을 듣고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
더구나
예수님과 사람들이 함께 백부장의 집으로 가셨단다.
지금 이 파라오는 극히 나쁜 사람이었어.
정말 잘됐지. 예수님은 백부장 집으로 향해 한참 걸어가셨을 때였어.
이스라엘 민족을 좋아하지 아니었단다.
백부장의 다른 친구들도 예수님 쪽으로 다가왔지. 주님, 백부장의 보내셔서 저희가 이렇게 왔습니다. 백부장이 예수님이 병이 든 자기 종을
좋아하지 자기보다는 오히려 이스라엘 민족을 무서워했어.
고쳐주시려고 일부러 찾아오시는 수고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서 날 파라오가
다 주님 너무 폐가 될까봐요. 그냥 여기 아픈 사람 종이나 나으라고 말씀만 해주십시오.
자기 신하 들에게 말했어.
백부장이 주님의 말씀으로만 자기 종의 병이 나을 거라고 믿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수가 점점 많아지고 있군.
주님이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으니 이 말 들었소?
이러다가 언제
예수님의 함께 걸어가기로 했던
자식이 될 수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 하면 저 멀리 로마에 사는 황제였어. 황제는 많이 병이 든 이스라엘을 보냈단다.
다시 자녀도 였었어.
로마에 사는 황제가 되면 로마 이스라엘 서로 좋아하는 이스라엘 사람은 하나도 없어.
엄마 이거 뭐야? 엄마? 이것이 뭐야?
어, 얻었어.
이스라엘 사람들과 로마 군대의
뭔가를 받았어.
자녀를 얻었어.
하나님을 가버나움 사람들의 군인들이 많았어.
다시 7명의 아들과 3명의 딸을
내 대장이 있는데 저 대장은 백부장이라고 불렀단다. 100명이나 되는 군인의 대장이었거든.
얻었단다. 욥은 그전보다 훨씬 더 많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었어.
그런데 이 백부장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제일 싫어했어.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과 친밀해서 잘 지냈지. 이 백부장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친구가 지내는 마음이 어느 날 백부장 가버나움 사람들이 새 회장을
하나님께서 여전히 변함없이 자기를 지켜주신다는 것을 확실하게 믿었거든.
한다는 말을 들었어. 회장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제일 좋아한다. 그래도 지금은 아직 많은 돈이 있었어. 하지만 가버나움 사람들은 돈이 많이 없었단다. 부자가 아니었거든. 그때 로마 군대 백부장이 이렇게 말했어.
이집트의 왕자 모세, 야곱의 식구들은 모두 이집트로 가서 살았어.
회장이 드릴 돈을 내가 네게 준다. 난 이스라엘 사람들과 하느님을 사랑하니까요. 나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고 다른 나라에서 온 군인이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을 좋아한다는 거야.
세월은 흘러
정말 이 가버나움 사람들이 안타깝게 있어.
야곱은 죽은 지도 오래되었지.
로마 군대 백부장이 회장이 그들을 그냥 주겠다고 하니까 말이야. 그러고 가버나움 이들은 친구로 가버나움 백부장이 종을 사랑해 간호관리고 조금이 아니었고 부장은 많이 아프게 된다.
요셉과 그의 형제들도 모두 죽었단다. 그렇지만 그 자손들 여전히 이집트에 살고 있었어.
그리고 도망갔다. 자기 종들을 스스로 그런다. 백부장은 마음이 많이 상했어.
야곱의 자손들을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부른다.
자기 종이 병들어 이렇게 많이 아파하는 것 때문에 너무 괴로웠지. 누가 이 사람을 고쳐줄 수 있을까? 아, 예수님이야.
했지.
예수님은 어떤 병도 고칠 수 있다는데 여기까지 알고 예수님이 왜 하실까?
이스라엘 민족은 이집트에 있는 고센이라는
나는 이스라엘 사람도 아니고 다른 나라에서 온 친구이기 때문에 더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로마군들을 좋아하지 않아.
땅에 살고 있었단다. 연날 그 파라오도
예수님도 날 좋아하시지 않을 거야. 그들이 좋아하지 않을 거라고 의미가 없어.
죽고 파라오도 죽고 세월이 많이 흘렀단다.
하지만 그렇지만 회당에 끼는 내 친구들을 다 이스라엘 사람들이야.
새로운 사람의 왕이 되는 이집트를 다스렸지.
사람들이 백부장은 예수님도 들으시지 않은 백부장 하나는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당신을 병들어 달라고 말했지.
새 파라오는
예수님에게 가서 내 종의 병을 고쳐달라고 부탁했지.
요셉이 누구인지 전혀 모르는 사람이었어.
나는 그런 말 할 용기가 없어요. 예수 싫어하시죠. 회당에 모였던 사람들이 대답했습니다. 백부장을 위해 우리가 예수님에 의해 도와주겠습니다.
요셉은
당신은 우리 친구니까요.
너도 성경책 읽어서
사람들은 당장 예수에게 달려가 부탁했습니다.
너도
요셉을 누구인지 전혀 모르는 사람이었어.
주님, 백부장의 종을 고쳐주세요. 원래 로마군들이 우리와 친구가 아닙니다. 하지만 백부장은 달라요. 우리 회당을 지을 수 있도록 돈을
예전에 요셉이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내주셨습니다.
이집트의 총리였다는 것도 몰랐어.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좋아하지요. 자기 종으로 밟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집트에 총리에 들어
지금 자기 종들이 병들어 있는 이 백부장이 아주 형편이 없습니다. 제발 그 종을 고쳐주세요. 백부장은 예수에게 달려가서 도와달라고 말할 용기가 없었습니다.
살았는 사실도 몰랐지.
그 말을 듣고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더구나
예수님과 사람들이 함께 백부장 집으로 갔습니다.
지금 이 파라오는 몹시 나쁜 사람이었어.
정말 예수님은 백부장 집으로 한참 걸어가는 것 같아요.
이스라엘 민족을 좋아하지 않았단다.
백부장의 다른 친구들도 예수님 쪽으로 나갔죠. 예수님 백부장의
사실 좋아하지 않았다기보다는 오히려 이스라엘 민족을 무서워했어.
종을 이렇게 왔습니다. 백부장이 고쳐주세요. 고쳐주십시오. 예수님은 찾아오신
어느 날 파라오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가 지금 너무 해가 될까봐요. 그냥 여기 아픈 사람 종이나 나으라고 말씀하세요.
자기 신하들에게 말했어.
백부장이 주님의 말씀은 자기 종의 병을 다 나을 거라고 믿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수가 점점 많아지고 있군.
주님은
이러다가 이제
예수님
안 돼.
이
거룩하신 아버지
나라를 빼앗자고
백부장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에요. 하지만 내가 무서워서 할 수 있다는 걸
안 돼. 우리가 도와줘야 돼. 빨리. 무서운데 어디서.
계약했다고.
자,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랄랄랄랄랄. 크리스마스.
하나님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바라셨어. 그래서 우리가 꼭 지켜야 할 계명을 주셨지.
할아버지 울면 돼, 울면 돼.
하지만 사람들은 자기 마음대로 미워하며 싸우고 살았지.
우리 마을에는 가족들이 오늘 밤에 가족들이 다녀간대.
하나님은 사람들을 용서해 주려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보내야겠다고 생각하셨어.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란다.
오늘 밤에 나가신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기뻐서 외쳤어.
기도 너를 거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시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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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많은 사람들이
아신대요가.
그거더라?
예수님께 죄를 용서받고 세례를 받았지.
엄마 손가락이 어디였더라?
여기.
여기? 엄마, 엄마, 여기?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을 미워하기 시작했어.
엄마 에이스.
자기가 하나님 나라 왕이라고? 예수는 하나님을 모독했다.
아니.
로마 총독에게 고발하여 죽이게 하자.
엄마, 할아버지가 뭐야?
예수님은 마지막 식사를 하며 말씀하셨어.
어디야? 엄마, 이거 아빠야?
응, 아빠 손가락 해도 되고 아무데나 해도 돼. 제자들아, 나는 곧 죽게 될 것이다. 그러나 다시 너희에게 올 것이다. 이 포도주를 마셔라. 이것은 사람들의 죄를 대신하여 흘리게 될 나의 피란다. 예수님은 기도하러 동산으로 올라가셨어. 그때 로마 군인들이 다가왔지. 예수를 잡아라. 그들은 예수님에게 커다란 십자가를 지게 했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제자들은 무서워 벌벌 떨었지. 예수님, 예수님, 이거 갖다 놓으세요. 이거 먹은 거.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은 소리쳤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거기 흘리면 안 돼. 피아노 갖다 놔.
응?
여기 가져오지 마.
응.
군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 예수님은 사람들의 죄를 대신하여 피 흘리시며 돌아가셨어.
응.
하나님의 우리의 죄를 예수님께 맡기신 거야. 이것은 모두 하나님의 뜻이었단다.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다 이루었다.
엄마, 하자.
노래가 좋다, 이게.
엄마, 하자는 어떻게 해, 그런데?